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는 기묘한 이-, 이야기고요. 바다 수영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몇 해 전 여름에 경험했던 일이다. 나는 친구들과 함께 바다에 놀러 갔었고 밤이 되어 우리는 아무도 없는 바닷가에서 수영을 했다. 가끔 이안류가 생기는 지역이라 다른 피서객들은 별로 없었고 우리끼리 수영을 하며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나는 친구 재민과 함께 둘이서 제법 멀리까지 나가서 수영을 했는데 자, 수영을 하다 보니까 자꾸 뒤에서 누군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해변가 쪽인 것 같은데 계속 소리가 들려서 수영을 하는데 굉장히 거슬렸어요. 그런데 그 소리가 익숙했던 거죠. 어디서 많이 본 그 목소리가 저를 계속 부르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틀어서 해변 쪽으로, 어, 수영을 해서 가는데 목소리가 멀리서 들려오고, 어, 해변 쪽에서 실루엣이 보이는데 제 쌍둥이 형의 목소리 같았어요. 그 보여지는 실루엣도 쌍둥이 형 같았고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제 형은 지금 해외에 나간 지 오래되었거든요. 유학 중이었어요. 근데 뭐 어쨌든 수영을 하면서 봐도 형같이 보였기 때문에 도대체 여기에 올 일은 없는데 만나러 가야겠다는 생각에 친구 재민이를 그대로 바다에 두고 해변 쪽으로, 어, 해변가 쪽으로 수영을 해서 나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해변으로 나왔는데 계속 나를 부르던 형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그렇게 제가 당황하는 사이에 재민이가 바다 저 멀리로 휩쓸려 나아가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 바다에는 사실 이안류가 가끔 나타났기 때문에 피서객들이 별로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와 제 친구들은 급하게 해양구조대에 신고를 했는데 아, 안타깝게도 제 친구 재민이의 시체를 발견하지, 사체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무래도 기분이 이상해서 외국에 유학, 유학 중인 쌍둥이 형과 통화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 해변에서 있었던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본인이 먼저 난데없이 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바다로 자꾸 들어가서 위험하니까 보-, 본인이 돌아오라고 외치는 꿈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경험했던 실제 상황을 쌍둥이 형은 꿈으로 꾼 것이었어요. 정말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죠. 그렇다면 제가 해변에 서 있던 제 쌍둥이 형과 닮았던, 목소리까지 닮았던 그 사람은 과연 사람, 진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어떤 존재였을까요? 지금까지도 믿어지지 않는 그런 기묘한 경험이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기묘한 이야기고요. 회사 식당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다니는 회사는 규모가 제법 있어서 직원 식당이 크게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이상한 소문이 돌아요. 밥을 먹다가 그릇을 깨거나 바닥에 떨어뜨리는 사람은 몸을 다치거나 회사에서 쫓겨난다는 황당한 소문이었죠. 그런 소문 같은 건 별로 개의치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다니는 마케팅 부서에서 연달아 그런 일이 생긴 겁니다. 어떤 일이냐 하면 우리 마케팅 부서의 김 과장님이 국그릇을 바닥에 떨어뜨리고 나서 회사 계단에서 굴러서 깁스를 했고요. 신입사원 김강모 씨가 실수로 식판을 찌그러뜨리게 한, 한 다음에 큰 실수를 하고 업무적으로 큰 실수를 하고 회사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그 소문이 미신인 것 같지만 왠지 어, 실제로 발현되는 소문인 것 같아서 저는 밥 먹을 때마다 조심하게 됐어요.
저 같은 사람이 많아지자 이 괴소문을 들은 사장님이 결국 그런 헛소문 같은 거 믿지 말라며 어, 저희랑 따로 식사를 하셨었는데 식당에 와서, 직원 식당에 와서 같이 식사를 하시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사장님이 식사를 하시다 밥그릇을 그만 바닥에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사장님은 당황했죠. 그리고 그것을 보는 식당에 있던 직원들도 모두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은 의연하게 아닌 척, 괜찮은 척 했어요. 하지만 바로 그날 오후 멀쩡히 사장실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고혈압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니 회사에서는 그 소문이 정말, 어, 일파만파처럼 뭐 굉장히 큰 소문이 됐고 또 많이 퍼졌고 모르는 직원이 없게 됐죠. 그 와중에 사장님이 다시 복귀하고 나서 갑자기 사내 식당에서 제사를 올리고 무당까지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 사장님이 이제 그 소문을 믿고 뭔가 조치를 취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야기를 듣자 하니까 사실은 아, 그 식당에는 아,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회사 초창기에 어느 직원이 가, 과로로 인해서 회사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중에 쓰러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뭐 회사가 초창기라 그랬는지 아니면 사장님의 마인드가 덜 잡혀 있어서 그런지 제대로 장례비나 위로금 등이 지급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사장님은 뒤늦게 제사도 지내고 위로금도 유가족에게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그 덕분이었을까요? 그 후로는 누가 그릇을 바닥에 떨어뜨려도 아예 그릇이 깨져나가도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아, 주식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자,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과 코인으로 많은 돈을 잃은 영석은 온라인 주식방에서 기이한 소리를 듣습니다. 청평 모처에 가면 돌부처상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불공을 드리면 대박의 기운이 온다는 것입니다. 워낙에 효과를 봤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아, 미친 척하고 그야말로 미친 척하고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영석은 일주일에 한 번씩 세 달 정도를 기분 전환 삼아 청평까지 드라이브를 가서 그 돌부처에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효험이 있었을까요? 꿈을 꾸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꿈에 이 사람이 투자하는 주식 종목이 나오고 그래서 영석은 승승장구하게 되죠. 그래서 그동안 잃었던 주식과 코인으로 잃었던 돈을 다 채우고 이제 이익으로 돌아서게 된 거죠. 너무너무 행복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또 꿈에 새로운 종목이 나왔어요. 생각지도 않았던 종목 추천이 나오고, 아, 영석은 빚까지 빌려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가 아, 그야말로 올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이죠? 영석이 주식에 모든 것을 다 쓸어놓고 아, 일주일도 안 돼서 그가 넣었던 주식은 아, 그 회사가 상장 폐지되면서 휴지 조각이 돼버리고 맙니다. 결국 영석은 부처상이 보이는 강물로 뛰어들게 되었죠. 결국 강물 밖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한편 돌부처에 숨어있던 악귀는 자신에게 찾아올 또 다른 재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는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다이어트와 관련된 이야기고요. 자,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새로 이사를 했는데 자꾸 몸에 살이 찌는 겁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죠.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다이어트도 시작하고 운동도 했는데 보람도 없이 살은 계속 찌는 겁니다.
그러다가 저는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을 하게 됐어요. 집안에서. 집안에 있는 음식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이상한 게 저는 혼자 살고 있고 반려견이나 반려묘도 없습니다. 결국 음식이 사라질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저는 안 먹었는데 사다 놓은 라면도 없어지고 빵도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내가 외출을 했을 때 누군가 음식을 훔쳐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단정했습니다. 그래서 홈 씨씨티비를 설치하게 되었죠. 그리고 저는 어렵지 않게 그 범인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범인은 놀랍게도 제 자신이었습니다. 밤에 자다가 일어나 마구 빵을 흡입하듯이 먹는 제 자신을 씨씨티비에서 발견하게 된 거죠. 너무너무 충격을 받은 저는 병원에 가서 증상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증상은 자다가 일어나서 왔다 갔다 걷는 거는 몽유병이나 뭐 이런 데에서 어, 발견이 되기도 하지만 저처럼 자다가 일어나서 무조건 먹는 쪽으로 가는 증상은 의사 선생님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이러저러한 것들을 처방받기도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죠. 그래서 고민 끝에 아, 무당에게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무당에게 물어보니 제가 이사한 집에 걸기가 있다는 것 같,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무당의 이야기를 듣고 부적도 받아오고 굿도 하고 해서 어, 그 이상한 증상을 없앴습니다. 그러다 보니 살도 빠졌고요. 그리고 나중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제가 살던 집에 있던 사람이 제가 이사하기 전 거식증으로 사망했었다고 합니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오늘의 다섯 번째 이야기고요. 기묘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의 다섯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파트 십오 층에 삽니다. 그런데 베란다 쪽 밖으로는 사 차선 도로가 보이는 그런 아파트예요. 새벽에 목이 말라서 우연히, 어, 물을 마시면서 베란다 밖을 봤는데 그 사 차선, 어, 차도 중앙에서 한 남자가 저를 올려다보는 겁니다. 왠지 노려보는 느낌이었어요. 어, 저 사람 저기서 괜찮을까? 라고 생각을 해, 해서 여기저기 봤는데 다행히 새벽 시간이라 그런지 지나다니는 차가 어, 별로 없었어요. 어쨌든 무슨 일로 저기 저렇게 서서 이쪽을 바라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다시 이제 잠을 청했겠죠. 그런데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새벽에 목이 말라서 밖에 나가서 베란다 쪽을 보면 그 남자가 저를 계속 노려보는 거예요. 굉장히 깨름직하고 이상했어요. 도둑인가 싶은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하루 날을 잡아서 새벽에 그 차도로 나가봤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그날도 그 차도에 서서 저를 노려보던 사람이 제가 나갔더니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허탕을 치고 돌아서는데 제 귀에 이상한 소리가 쭉 들어오는 겁니다. 마치 이어폰을 꼈을 때처럼 그 소리만 쭉 들어왔어요. 그 소리는 자동차 번호판을 읽는 소리였습니다. 정확히 문자와 숫자가 귀로 쑥 들어왔어요. 너무나도 당연한 것처럼 저절로 그 문자와 번호가 기억이 되었고요. 며칠 후에 퇴근하는 길에 뺑소니 사고 목격자를 찾는 현수막을 보게 됐어요. 그런데 그 현수막에 적혀있는 사고가 난 위치가 그 남자가 새벽에 서 있었던 그 자리, 그리고 사고가 난 날도 제가 새벽에 그 남자를 처음 본 그날쯤이었던 겁니다. 이건 뭔가 이상하다 라는 생각이 든 저는 경찰에 익명으로 신고를 했고 귀에 들려왔던 번호판의 숫자를 불러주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얼마 후 저의 전화로 인해 범인은 잡혔고 더 이상 그 남자는 새벽에 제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생각해보면 아마도 그 뺑소니 사고를 당한 남자가 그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서 내 눈에 보였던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아, 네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박소연 님이 보내주신 실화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어, 굉장히 많은 이야기 보내주신 박소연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박소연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시청자 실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연히 방송을 들었는데 너무나 목소리도 좋고 스토리도 재미있어 푹 빠져서 미치도록, 어, 좋아하는 구독자입니다. 원래 영혼이나 영가에 대해 이야기하면 그 후폭풍이 있어서 자제하며 살았는데 이제는 용기가 좀 생겨 이렇게 메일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저희 집은 불교를 믿는 집안이고요. 친척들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어릴 적 아버지로부터 수백 번 들었던 말이 절대 불교에서 금하는 고기를 먹지 말란 말이었죠. 제 아버지 형제가 사형제이신데요. 큰 아버지께서 이미 돌아가셔서 둘째인 저희 아버지가 큰형님 역할을 하셨다고 해요. 그때가 제 나이 열한 살 때쯤이었는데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희 집과 나머지 두 형제 집 가장들만 같은 날 모두 병원에 입원하는 황당하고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죠. 이유는 각각 교통사고, 뇌졸중, 나머지 하나는 오래된 일이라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이 일로 온 집안이 다 난리가 났습니다. 각 집안의 아빠들이 다 병원에 실려갔으니 말이죠. 각 집안에선 서로 사고가 난 줄도 모르다 시간이 지나 연락을 해서 알게 되었고, 각 집안 어머니들께서 만나셔서 이야기를 해보니 너무 이상하셨답니다.
같은 날 세 형제가 모두 병원에 입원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상의 끝에 점집에 한번 가보자 라는 결론이 나와서 간절한 마음으로 용하다는 점집을 수소문해서 이 세 분이 같이 그곳에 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당분이 하시는 말씀이 집안 사람 중 누군가가 불교에서 금하는 고기를 먹었다는 겁니다. 먹지 말라는 그 고기를 먹어서 그런 사달이 벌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들 난리가 났죠. 도대체 누가 그 고기를 먹었냐고 말이죠. 누가 먹었는지 잡아낸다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저희 집 큰 오빠가 정말 그 금지된 고기를 복날에 먹었더라고요. 우리 집에서는 그 사실을 숨겼습니다. 친척들이 알까봐요. 웃긴 건 당사자는 멀쩡하고 다른 가족들만 다치게 했다는 거죠. 일단 몸풀기로 저희 집에 있었던 이야기를 해봤고요. 다음 이야기는 제가 초등학교 때 겪었던 기이한 일입니다. 제가 다니는 초등학교, 가로 열고 제가 다닐 땐 국민학교였죠. 가로 닫고. 아무튼 제가 다니는 초등학교에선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누군가 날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면 그건 전생에 내가 후생에 내가 잘 사는지 보러 오는 거라는 소문 또는 괴담이 있었습니다. 전 그걸 백 퍼센트 믿었습니다. 실제로 가끔 누가 날 뒤에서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고 돌아보면 검은 형체가 공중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허공에 떠 있어도 저는 전혀 무섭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존재는 분명 전생의 나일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검은 형체의 생김새가 정말 웃기다 생각했는데 지금 이 글을 적으며 처음 드는 생각인데 웃긴 게 아니었네요. 전신이 검은 사람이었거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통 검은 사람이 항상 날 뒤에서 지켜봤었던 겁니다. 전 그걸 무서워하지 않고 전생에 저라 생각하며 웃었던 거였습니다. 그렇다면 절 따라다니던 그 검은 존재는 누구였을까요? 정말 전생의 저였을까요? 아니면 어떤 영혼이었을까요? 지금도 헷갈립니다.
아, 이렇게 오늘은 박서윤님이 보내주신 이야기 중 두 개의 이야기를 아, 간단히 소개해드렸고요. 나머지도 차근차근 소리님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박서윤님이 응원의 말도 메일에 적어주셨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소리난 책방은 저에게 정말 행복을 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네, 박소윤님, 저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였고요. 박소윤님이 보내주신 실화였습니다. 본인이 겪으신.